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실제 이야기와는 크게 상관이 없고 요즘 제가 다니면서 늘 허탕치는 영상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그것보다는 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제가 그동안 영상을 올려놓으면 제 영상 중에 제일 관심을 많이 가지는 부분이 찌였어요. 찌 맞춤, 찌의 종류, 어떤 찌를 구입할 것인가 이런 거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셨는데요. 제가 될 수 있으면 찌 얘기는 많이 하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 하면 제가 사용하는 찌들이 여러분들이 접할 수 있는 찌들이 아니고 제 지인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찌들이고요. 그 중에는 다소 실험적인 스펙을 가진 찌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쓸 수 없는 찌에 대해서 제가 설명하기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삼가했고요. 가장 기본적인 찌들에 대해서는 설명을 몇 번 드렸는데, 그러다가 좀 가격이 저렴하고 큰 부담 없이 쓸 수 있겠다 싶은 찌들을 소개를 시켜 드렸잖아요. 근데 그 찌들이 금방 품절이 되는 일들이 몇 번 발생했습니다. 다는 아니겠지만 여러분들이 구입을 좀 하시면서 그런 일들이 생긴 것 같고요. 제 말을 새겨 들어 주셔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한테 제가 해드리고 싶은 것은 가성비가 좋은 찌를 소개해 드리는 거였거든요. 찌는 정보를 전달하는 중요한 도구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게 형성되어 있다라는 <laughs> 생각을 제가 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건 제작자들의 수고를 폄하하려는 것은 전혀 아니고요. 단순히 낚시인의 입장에서 세트를 구입해야 되는 거잖아요, 찌가. 그러면 부담이 클 수밖에 없어서 이왕이면 가성비가 좋은 찌를 찾아서 추천해 드리자 라는 생각을 해왔고요. 지금도 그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몇 번 추천해 드렸는데 자꾸 찌가 다 팔렸다, 재고가 없다더라, 그럼 다른 걸 뭘 사야 되느냐, 이런 얘기들을 여러 번 들었어요. 그래서 참 난감하고 제 걸 드릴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러던 차에 찌 제작사에서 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여러분이 많이 사주신 제작사에서. 제작사에서 해주신 얘기는요, 여러분들이 찌를 많이 구매해 주셔서 고맙다라는 거, 그리고 자기들 제품을 소개해 줘서 고맙다, 그런 얘기들을 하셨고요. 그리고 저한테 제안을 해 주셨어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그 제작사의 찌를 구입을 하시면 5% 할인을 해 주신다는 거예요. 5%면 찌를 세트로 구입하면요, 그래도 그게 적다고 볼 수 없는 액수이거든요. 저는 할인해 주신다고 그래서 귀가 솔깃했고, 그리고 구입을 하시면 제가 영상 만드는데도 도움이 좀 되도록 해주신다고 해서, 이거는 찌를 만드는 입장에서도 좋고, 또 필요한 찌를 찾고 있는 분들에게도 좋고, 저에게도 좋고, 모두가 좋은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고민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부담스럽지 않게 찌를 구입을 할 수 있는 가격대의 것들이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면에서 좋잖아요. 근데 제가 <laughs> 제안을 더 했어요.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 하면, 그쪽에서 제시하는 그 찌들이 아니고 제가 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지금 낚시에 필요하게 쓰실 수 있는 것들 위주로 그것부터 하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사실은 이제 저한테도 많이 이제 호의를 베풀어 주시는 거고 구독자님들한테도 호의를 베풀어 주시는 건데, 제가 그렇게 요구를 하는 게 조금 그럴 수도 있기는 한데요. 그것도 흔쾌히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좀 더 고민을 해보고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걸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름은 안 붙였습니다. <laughs> 근데 이런 거죠. 우리가 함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찌들을 공유해보는 그런 마음으로 하는 겁니다. 이제는 제가 여러분이랑 저랑 같은 찌를 가지고 낚시 공부를 할 수 있게 됐죠. 구매하시는 분, 가지고 계신 분에 한해서이지만 예전에 제가 사용하던 찌들은 여러분이 만져볼 수도 없는 <laughs> 찌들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저와 여러분이 같은 걸 사용하면서 제가 이건 이렇게 사용합니다, 이렇게 할 땐 이런 것들을 주안점을 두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이 실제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훨씬 피부에 와닿겠죠. 물론 저는 여러분들이 쓸만한 것들을 우선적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물론 제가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은 찌들도 그 중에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쓰지 않아도 어떤 찌인지는 다 아니까 그것도 시간이 될 때마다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필요하시면 <laughs> 사시면 돼요. 필요 없는데 사실 필요는 없고, 그렇잖아요. 그죠? 내 낚시하는 건데. 그래서 같이 같은 찌를 쓰면서 같이 공부할 수 있게 돼서 한 발 더 다가선다는 의미에서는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필요 없는 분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구입하실 필요 없고요. 필요한 분들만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말씀드릴 것은 찌 하나가 만능이 될 수는 없어요. 찌는 기법이나 상황에 맞게 다소 특화되어 있는 섬세한 도구이기 때문에 그 찌의 기능을 잘 이해하고 있고 제대로 사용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회사를 안 알려드렸네. <laughs> 여러분 짐작하셨겠지만 가치도키입니다. 조희산업. 조희산업 찌는 제가 이 낚시를 시작할 때 처음 사용했던 찌입니다. 그때는 그 찌 한 개 가격이 15,000원인가 20,000원인가 했던 걸로 기억나는데 17년 전에 조희 통공장 그걸로 다른 사람들 내림할 때 저는 소코찌리를 튜브톱으로 했습니다. 그 시절에는 튜브톱찌로 소코찌리를 하지 않던 시절이에요. 저에게는 굉장히 인상적인 찌인데 공교롭게도 조희산업에서 저한테 먼저 연락을 해주셔서 여러분이 쓰기도 많이 쓰시죠. 가치도끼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도 하고 여러분이 할인을 받아서 구입할 수 있도록 그렇게도 해드리게 됐어요. 지금.
우선은 제가 할 일들은요, 여기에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많이 사십시오, 그게 아니고, 지금 일단 그 가치도키에 올라와 있는 찌들 중에 여러분들이 우선 쓰실 만한 찌들 있죠. 그걸 제가 쓰면서 또 실조해서 보여드리기도 하지만 거기에 있는 찌들의 제원들을 가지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제가 봤더니 거기에 있는 설명과 제가 하는 설명은 달라지더라고요. 저의 사용법입니다. 그래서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 사용법을 들으시고 그걸 잘 활용하시면 되고, 또 찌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도 제가 설명드리는 것을 듣고 아, 이런 찌가 나한테 필요하겠구나 하면 그걸 구입하시면 되고요. 장비는 신중하게 결정해서 중복 구매를 피하는 게 좋고요. 찌는 라인업들을 제대로 갖추는 게 필요해요. 이왕이면 요 상황에서는 요런 찌, 저 상황에서는 저런 찌, 이걸 잘 쓸 수 있어야 되거든요. 하나를 가지고 다 대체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찌 이야기 오늘 에피소드 1이라고 해놓은 이유는 앞으로 찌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 찌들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전번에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전에 제 찌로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에게는 없는 거니까 이건 좀 그렇잖아요. 그렇지만 그래도 지금 가치도키에 있는 찌들은 비슷한 스타일의 다른 제품들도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니까 설명을 들으면 도움이 되면 도움이 되지 해가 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앞으로 사용법들을 설명을 드릴 겁니다. 현장에서도 가치도키찌를 사용할 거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게 됐고 저렴한 찌를 공유할 수 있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찌는 비싸죠. 하지만 조금 덜 비싼 찌, 그것도 약간 할인 받을 수 있으면 좋죠. 제가 설명드리는 제원의 찌가 아니더라도 조희산업 쇼핑몰에서 있는 찌들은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 제 영상을 봤다는 표시를 하게 되면 모두 다 5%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그렇게 알아두시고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구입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잘 들어보십시오.
네, 먼저 조희산업 측이랑 의논을 좀 했는데 인터넷 쇼핑몰들을 자동으로 이렇게 할인되게 어떻게 바꿀 수 없냐 이러니까 완전히 대대적인 개편을 해야 하는 어려운 상황이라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그러니까 지금 있는 시스템 안에서 제 안내를 따라서 구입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나중에 개선이 될 수 있으면 뭐 되겠죠. 여기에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내용이 길면 이메일로 하시면 되고요. 짧은 거는 그냥 댓글에 남기시면 돼요. 댓글은 제가 여러분이 쓰시는 거는 무조건 읽고 답을 다 달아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데나 댓글 남겨놓으면 제가 알아서 읽을 테니까 하시면 되고, 길다 싶으면 sfisher@outlook.kr 제 메일로 문의를 해주시거나 뭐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으로 찌 이야기에서 찌에 관한 것들을 함께 이야기할 거고요. 여기에 나오는 모델들에 대해서도 설명을 합니다. 찌 설명의 용도도 있지만 낚시 공부의 용도가 더 큽니다. 그 구입은 여러분 마음대로이고, 구입을 하실 때는 먼저 댓글에 닉네임하고 모델명, 개수를 써주시면 제가 그거를 조희산업 측에다가 바로 전달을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홍길동 하고 모델명에서 KU 하고 뭐 8번, 그다음 몇 개, 4개, 아니면 뭐 한 세트 6개다 하면 6개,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그걸 전달하면 되거든요. 네, 실명을 쓰시기 부담되면 닉네임, 아니면 실명하셔도 상관없고요. 연락처는 따로 쓰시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뭐 공개하기 싫으시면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제가 조희산업 측에 우리 시청자님들 성함하고 구매 모델, 수량을 전달해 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조희산업 쇼핑몰 링크 된 데 가셔가지고 그거를 주문을 넣으시면 돼요. 그냥 주문 넣고 구입을 할 때 5% 할인된 가격으로 아예 입금을 하시면 돼요. 카드가 되는지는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입금하는 걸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뭐 예를 들면 보통 찌는 세트 구입을 하니까요. 지금 찌들 중에 일반적으로 지금 많이 형성된 것이 개당 4만원이더라고요. 35,000원, 4만원 이렇던데 4만원짜리가 5개짜리 세트가 있고 6개짜리 세트, 뭐 7개짜리 세트 이런 식으로 보통 있더라고요. 그러면 5개면 4, 5, 20, 20만원이잖아요. 그럼 거기에 5%면 만원이 할인이 됩니다. 그러면 아예 19만원을 입금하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그 주문사항에 뭐 이렇게 기록하는 난에 밑에 보시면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거기다가 주문자 요청사항에다가 김낚시라고 쳐주시면 그분들이 확인하기 더 쉽습니다. 그렇게 쳐주시고요. 그리고 나중에 그냥 입금하시면 끝입니다. 주소는 썼으니까 그리로 물건 바로 갈 거고, 제가 중간에 뭐 하는 일은 없고요. 저는 여러분이 어떤 찌를 몇 개 하는지 이름이 누군지만 전달시켜 드리면 그분들이 여러분을 확인하고 주문을 받아줄 겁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10개 세트짜리 찌가 많잖아요. 근데 이 가치도끼는 보통 5개에서 7개 세트예요. 그 말은 최적화 시켰다는 거죠. 나름대로 개수를. 그래서 줄이면 이빨이 좀 빠집니다. 찌의 번호가 1cm 단위로 촘촘한 게 아니고 1.5cm 단위로 몸통의 길이가 있거나 그런 경우들이 많고, 아니면 딱 이게 타이트하게 맞춰 놓은 거니까, 저는 예전부터 그랬고요. 찌는 될 수 있으면 세트 구입. 그게 나중 후회를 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몇 개 사놓고 또 살라 그러면 재고가 없어요. 뭐 이빨 빠지게 되고 이러면 현장에 가면요, 세트 아닌 찌는 잘 안 쓰게 돼요. 찌를 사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여러분 그 찌 판매하는 분들 보면 할인을 하는 거에 다 보면 이빨 빠진 찌들이잖아요. 그죠? 낱개로 구입해 가지고 몇 개만 어정쩡하게 남아있는 찌, 그런 건 할인을 막 하죠. 근데 풀셋은 할인 안 합니다. 풀셋에 5%면 작은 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빨 빠진 찌가 아니면 절대 할인하지 않는 것이 이 세계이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는 여러분 이왕 구입하실 거면 비용을 조금이라도 줄이면 찌를 한 개라도 더 살 수 있잖아요. 소품을 사도 하나 더 사고 그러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하는 거고요. 제 목적은 뭐 제 영상에 도움되는 것보다 여러분이 이렇게 보급하기 좋은 찌들을 폭넓게 써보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고가의 찌 몇 개보다 이런 그 중저가의 찌를 몇 세트 가지고 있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찌가 뭐 너무너무 훌륭한 찌다, 그건 제가 써봐야 알겠고요. 그러나 적어도 형성된 가격대의 값어치는 충분히 하고도 남는 찌들입니다.
3, 4만원짜리 찌가 3, 4만원 값어치면 충분하지 않아요? 8만원짜리 찌가 4만원 값어치 하면 그건 문제고요. 가치도끼가 최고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필요한 기능을 하는 찌들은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낚시 공부에 도움이 되도록 그렇게 하십시오. 제가 보기에도 부족한 라인업들이 좀 있는데 그거는 앞으로 조희산업 측이랑 좀 의논도 하고 제가 의견도 좀 드려보고 그럴 생각입니다. 점점 좋아지고 개선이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도 찌를 쓰기가 더 좋겠고, 만약에 우리가 지금 여기에 가치도키 찌를 사서 사용하고 이걸로 재밌게 낚시를 하고 괜찮다 싶으면 아마 이런 식의 문화가 더 형성되지 않을까, 저는 거기에 대한 기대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생각 좀 할 필요 있겠죠, 우리는. 네. 이제 해보다 보면 시행착오도 좀 있을 수 있겠지만 조금은 불편하더라도 서로를 위해서 룰을 잘 지켜주시고요. 가치도끼 찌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방식으로 구입을 하시고 찌에 대한 경험치는 저와 함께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같이 사용하게 될 찌이기 때문에 사용법을 더 디테일하게 올려 보겠습니다. 앞으로 찌 이야기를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듣고 헷갈릴까봐 간단한 설명을 커뮤니티에 올리고 여기에도 고정을 해 둘 테니까요. 하여튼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우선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제가 몇 개 보아둔 모델들이 있거든요. 그 모델들을 하나씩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현장에 가서 낚시를 하면 그건 또 영상을 그대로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찌 이야기 첫 번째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